애라디야, 애착님들의 오늘 하루는 어떠신가요? 저는 요즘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어요. 한 번도 사용해 본 적 없는 아이폰에 도전하고 간단한 편집도 배우려고요. 그게 뭐 대수인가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기계치인 저에게는 완전 대수예요. 진짜 도전이죠.
첫 아이폰으로 찍은 노을과 하늘입니다.
나이를 먹는다고 도전을 멈춰야 하는 건 아니죠. 아니, 오히려 이제서야 나만을 위한 도전이 시작되는지도 몰라요. 지금까지는 아이들이 그리고 가족이 나보다 우선이었지 나 자신만을 위한 기회는 별로 없었거든요. 공감하는 애착님들 많으시죠? 편안한 익숙함에서 빠져나온다는 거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에요. 그래서 뭔가를 처음 해본다는 건 생각보다 더 용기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춤이나 악기를 처음 배워보는 것, 외국말을 공부하는 것, 낯선 곳으로 혼자 떠나는 것, 혹은 그냥 습관처럼 쓰던 단어 하나를 바꾸는 것도요. 대단한 변화나 완벽한 성공은 없어도 그저 내가 나를 위해 한 걸음을 뗐다는 것 그 자체가 설레는 감사입니다. 우리 애착님들은 어떤 낯설음에 도전하시겠어요?